저 약간 닭살 돋으면서 약간 눈물 날라 그래요.
<laughs>
아, 진심으로, 진심으로. 약 올린 애들이 많잖아요.
아, 그런 게 너무 많았죠. 제가 없을 때 저를 막 흉내내고 있으면 저 운동선수였거든요.
어떤 운동하셨어요?
근데 이제 저 택견이에요.
좋습니다. 그럼 한번 배워보시죠.
네.
기술이 어떤 기술이 있는지 한번.
잠깐 몸만 살짝 풀게요.
예, 예, 예,
아, 지금 다리가 뻣뻣해. 이게 겨울에 날씨가 차가워지면요, 제가 더 경직이 돼요.
예,
이 걸어다니는 것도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오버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네. 이런 몸으로 해야 되니까.
선생님 지금 왼발 왼다리가 이제 약간 마비가 있으신 거예요.
왼팔 왼다리가 심하고요. 오른팔이랑 오른다리도 좀 있어요.
목 디스크 때문에 경추 손상이 와가지고 이렇게 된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제가 여유만 있으면 저도 이게 몸 진단을 받아보고 싶고 이게 날 수 있으면 치료라도 하고 싶은데 제가 여유 있던 순간이 없더라고요. 네.
지금 후원사를 찾고 있습니다.
아니.
예, 나오고 있습니다. 예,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예.
저는 앞으로 인생을 이렇게 살아도 괜찮아요. 왜냐면 이때까지 36년 운동 잘하는 사람으로 살았기 때문에 남은 인생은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찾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떻게 또 이슈가 돼가지고 후원해 주시는 병원이 또 나타났을 겁니다.
<laughs> 아, 그걸 좋죠, 너무나.
예. 예. <laughs>
혹시 제 채널을 보면은 가장 메인했던 영상이 있어요. 그걸 혹시 보시면 참고가 되실 거예요.
지금 옆에 뜨고 있습니다. 예, 나 옆에 떴습니다.
아, 정말요? 네.
예.
일단 겨차기라는 거를 배우셔야 되는데 이게 택견의 거의 다른 무술하고 차이가 이거구나라는 걸 확연히 드러내는 발차기예요. 발이 어떻게 되냐면 제가 지금 몸이 불편해서 발이 제 이거밖에 안 올라가요. 근데 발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펴지는 거예요.
안에서 바깥으로 차는 거죠.
그렇죠.
예.
안에서 팍 이렇게 올리는 거죠. 여기서 여기를 맞춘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렇죠. 좀 더.
하다가
그렇죠. 아니 그래도 잘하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네.
예.
좀 더 각도를 날카롭게, 좀 더 틀어갔다가 돌려보세요. 좀 더 각이 크게.
더 크게
네. 네. 그렇죠. 아, 이 정도면 잘하는 거예요.
오, 예.
정경현 선수 대단합니다. 네, 아, 좋아요.
예.
그러면 빨리빨리 저는 이제 속전속결 좋아하기 때문에 바로 실전에 들어갈게요.
예. 예. 예.
자, 실전할 때 이렇게 로우 킥 한번 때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 각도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지금.
오, 예.
한번 때린 다음에 똑같은 각도로 들어가는 척 하면서 이걸 이렇게 틀어서 오는 거예요.
로우킥 한번 주고.
한번 정면.
와, 이거는 진짜 속일 수 있겠다. 맞죠?
네.
예.
때려주고.
네. 근데 이게 임팩트가 있어야 돼. 좀 세게 때려주는 게 좋아요, 시합 때는. 그러면 아프니까요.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똑같은 팔이 나오면 제가 반응을 보인단 말이에요. 뭐 이렇게 잡으려고 하든 막으려고 하든 이러다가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세게, 아, 지금은 살살 때리는 거죠. 아프니까. 네.
<laughs>
네. 때리고, 네, 똑같은 각도로 오면서 휘어져 나오는 거. 네.
어.
이거는 진짜 솔직히 이건 길거리에, 아, 이런 말 하면 안 돼. 이건 길거리에서 100% 먹혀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제가 주로 썼던 기술인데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예.
일단은 격투기도 마찬가지로 생각해요. 중심을 잃게 만드는 거는 모든 스포츠 1대1로 싸우는 경기는 다 해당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중심을 흐트러뜨리기 위한 게 뭐냐면 툭 한번 찬 다음에 그다음 깊게 들어가면서 숫발을 이렇게 거는 거예요.
예.
그럼 이렇게 중심이 흔들리면 그때 뭐 가서 상관없어요.
오.
근데 제가 처음에 이 발을 차는 이유는 이 발을 한 대 맞잖아요.
어. 예.
그럼 또 똑같은 각도 들어가면 여기를 차는 줄 알고 이렇게 힘을 주게 된단 말이에요. 여기를 피하고 나서 숫발을 당겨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손까지 잡게 되면 이제 더 낫죠.
어. 오.
이거는 그냥 서비스로 <laughs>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네.
<laughs> 격투 지금 센스가 있으시 타고나신 분이다, 제가 볼 때.
<laughs> 아, 근데 겨루기가 너무 하고 싶어요.
예.
아, 진짜 몸이.
겨루기 하고 싶다고요?
아, 저는 이게 펀치하는 건 배우지 않아서 그러는데 저는 발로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아니, 지금 마비가 있으신데 스파링이 가능해요, 이게?
근데 현역 선수잖아요. 제가 어디 가서 현역 선수를 한번 겨뤄보겠습니까?
와.
무섭습니다.
<laughs>
몸이 좀 맞아봤는데 딱딱합니다.
<laughs>
정근현 선수 위험한데 지금 제가 볼 때.
아니 근데 제가 실제로 겨루기 하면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오늘
왜냐면 지금 몸 상태가 아까 걷는 거 보였잖아요.
예, 마비가 있으신데.
근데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전 완전 너무 선생님의 무도인이라 생각하는 이유가 마비가 있으신데 겨루기를 해보고 싶다 이런 말씀 하시는 것 자체가.
<laughs> 네. 제 안에도 피가 끓는 게 있나 봐요. 네. <laughs> 네, 가볍게 한번 해볼게요.
그럼 가볍게 한번 해볼까요? 그럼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 간단하게. 제가.
네.
근데 어디 처음 하시던데?
저는 안 해도 되는데 하세요. 그냥 이거 하시면 돼요. 자, 시작할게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아, 몸이 너무 뻣뻣한데 근데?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제가 이게 반응 속도가 너무 느리죠?
아, 이게 아닙니다.
힘을 안 하면 나가지 않아요. <laughs> 하이킥 차세요. 그렇지.
제가 겁만 줘야 된다는 게 너무 안타깝네요. 다리가 안 올라가.
예.
아니, 떼죠.
다리가 안 올라가시니까요.
아니, 다리가 안 올라가니까 겁만 주는.
말만 참 아픕니다 지금.
그렇죠. 아, 너무 힘들다. 아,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일부러 넘어가 그러면 안 돼요?
아, 일부러 안 나옵니다.
아, 옛날에 이렇게 팍 때렸는데 다리 올라가니까.
와, 압박감이 이게.
괜찮으세요?
이야.
좀 더 하고 싶은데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아유, 충분히, 충분히. 와.
아, 근데 너무 몸 건강했으면 하면 너무 좋겠다.
와. 약간 저 약간 닭살 돋으면서 약간 눈물 날라 그래요.
<laughs> 아니야.
아, 진심으로, 진심으로.
아, 솔직히 저도 운동 너무 하고 싶어요. 솔직히 운동이 너무 하고 싶어요. 근데 현역 선수들은 진짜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 운동할 수 있음에.
맞습니다.
와.
네.
제가 반년 전에 저는 좀 감성적이어가지고 조금 좀 인생에 좀 풍파가 많은 사람들 영상을 좀 많이 보거든요.
네. 아! 네. 아, 그래.
근데 보고 좀 너무 저도 아주 힘들다고 생각할 때가 많은데 영상 보고 좀 너무 감명받았어요. 이렇게 또 촬영할 수 있게 돼서 진짜 영광이에요.
아, 저도 너무 감사. 아, 제가 그 택돌이 채널에 이게 되게 악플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야.
근데 솔직히 저 예전에 운동할 때 같았으면 저 쳐다도 못 볼 사람들이거든요, 다.
예.
여기 팀매드 선수들이 알아서 좀 차단 좀 시켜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아.
네. 손 좀 봐주시던지.
네, 정말 이게 불가능이란 없다. 이런 말씀을 선수 보여주신 것 같아요. 아, 마비가 있으신데, 아, 겨루기 해보고 싶다.
아!
이렇게 하시면서 하시는 모습이 이 영상이 너무 이 스파링 겨루기 영상이 너무 감동적이야.
<laughs>
감동적이야.
나름 저는 최선을 다한 거예요, 그게. 근데 더 이상의 움직임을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머릿속은 너무 많이 회전이 되고 뭔지 아는데 몸이 발부터 나가질 않으니까.
보였습니다. 예. 보였습니다.
네.
제가 머릿속에서 수를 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laughs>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게 안 되는 모습도 보이니까.
그러니까 제가 거짓 페이크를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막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아, 선생님 진짜.
<laughs> 아, 울지 마세요.
아니, 오는 건 아닌데.
양릉. <laughs>
아, 진짜 진심으로 감동스럽다. 선생님은 제가 볼 때 강연을 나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저 강연 같은 거 해보고 싶었어요.
진짜 강연하시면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조금만 강연 같은 거 조금만 준비하셔서 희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게 살아가다 보면 사람이란 게,
<laughs>
네.
아, 왜 나만 힘들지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렇게 다 생겨요.
맞습니다. 항상 그 생각을 하죠.
저도 그런 생각 하거든요. 아, 왜 나는 이렇게 힘들지? 이런 생각 할 때가 많은데 선생님의 모습을 보면서 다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시니까 직접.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무술계를 떠나 있은 지 벌써 10년이 넘었는데 격투기계로 양 감독님 소환시켜준 거잖아. 저한테는 그 슈가맨처럼 이게 오랜만에 그 가수가 오는 것처럼 저도 되게 감회가 새로워요. 그래서 제가 현역 선수를 한번 물론 봐주신 거겠지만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제대로 했습니다.
네.
제대로 했습니다.
예, 요즘 현역 선수들은 어떤 실력을 가지고 있고 어떤 느낌의 선수들일까 이런 걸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좀 욕심을 부렸어요.
예.
네.
아, 선생님 진짜
<laughs> 주책이죠. <laughs> 울지 마세요.
팬이 됐습니다. 아니야, 울지 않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팬이 됐습니다, 팬이. 야, 진심으로 팬이 됐고, 모든 하시는 일 모든 거 다 잘 되길 바라겠고, 강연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 지금 유튜브도 있거든요. 지금 구독자도 많아요.
네.
구독자분들도 많고 하니까 여러분들 꼭 찾아가서 한번 좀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좋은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유튜브 계속 하고 계십니까? 요즘 업로드 자주 하고.
네, 업로드가 네, 잘하고 있는데요.
예.
구독자들은 대부분 이렇게 비밀 조직이라서 활동을 잘 안 하세요. 네. 저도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양 감독님보다 구독자는 많은데 view는 현저히 낮은?
아, 아닙니다.
네.
저희 이제 이 영상 나감으로써 또 이제 많이 또 가서 왕성한 활동을 또 해주십시오.
<laughs>
양르님들 부탁드립니다. 양르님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너무 지금 뜻깊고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일단 저는 무술을 너무나 사랑했고 제 젊은 시절을 무술을 위해 다 바쳤기 때문에 그게 제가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그런 시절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면 언젠가 나이가 들었을 때 그 순간을 돌아보면서 힘을 낼 수 있는 시기가 반드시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들 항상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양릉!
양르.
<laughs>